반갑다. 잘 살고 있나? 잘 살고 있겠지. 자, 음, 누군가를 지금 만나고 있어. 근데 너나 또는 상대가 이제 충분히 만났고 결혼도 생각해야 될 상황인데 자꾸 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결혼하기가 좀 그렇다. 뭔 그 준비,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뭐 어떠한 준비. 야, 이 새끼들아. 그 준비는 내가 늘 말하지만 일 년, 오 년, 십 년, 심지어 삼십 년, 어쩌면 네가 무덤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준비는 되지 않을 거야. 알겠냐, 이 새끼야. 무슨 준비? 그 월급 모아가지고 뭐 하려고? 그래서 강남 아파트 살 수 있겠나? 죽었다 깨어나도 사겠냐? 이 자식아. 그 준비는 이십 년, 삼십 년이 돼도 그 준비는 끝이 없어. 알겠냐? 그냥 적당한 아파트에 대출 좀 많이 받아서 화목하게, 화목하게 싸우지 않고 행복하게 살 그 궁리를 해. 알겠느냐? 속지 마라. 네가 그런 걸 어디서 처배웠는지는 모르겠지만 텔레비 보고 배웠냐? 주변 친구들, 친구들 조건 좋은 사람하고 결혼하는 거 보고 거기서 배웠냐? 어? 그 준비라는 거에 속지 말라고. 평생 가도, 평생 가도 그 준비는 안 될 것이다. 알겠느냐? 결혼하고 나서 하나하나씩 해라. 알겠느냐? 허상을 쫓지 마라. 허상, 허상. 저 하늘 끝에 있는 그 허상을, 알겠느냐?